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서 살지만은 이 세상 속에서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삶이어야 하는 것이지, 오히려 세상에 그 찌든 때에 그대로 물이 들어버려 가지고 이 경도가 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어제 우리가 음행죄가 그 아비의 그 이제 그 계모에 대해서 그 음행을 저질렀던 그 아들의 사건이 벌어진, 정말 이런 이 막장 드라마가 펼쳐지는 것이, 그것도 이 초대 교회 여기서 이 펼쳐졌던 그 충격적인 그 사건들을 우리가 어제 접했습니다. 이 고린도 도시의 문화가 퇴폐가 되었는데, 퇴폐를 했는데, 그때 당시 문화 자체가, 그래서 신전에 이 공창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것이 그 음행들이 이 종교적 우상과 이제 연결이 당시에 될 정도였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문화에 길들여진 사람들이 이 교회 안으로 와가지고 그거를 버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답습을 하고, 그 세속적인 그 문화가 오히려 그 교회 안에서 그 찌꺼기들이 그 안에서 돌아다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회는 음, 이에 대한 치리를 하지 않아가지고 수수방관하고 그냥 그걸 냅둬버려가지고 암세포가 퍼져나가듯이 그냥 세포가 계속 증식돼 나가는, 그래서 교회의 질서가 어지럽혀졌다고 우리가 이제 살펴봤습니다. 어제 말씀의 시간에. 어제 이 녹화가 또 끊어져 버려가지고 말씀을 후에 들으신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이 고린도 서신은 그리스도인의 그 행실을 구체적으로 짚어가면서 조목조목 이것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이 회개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교인들 간에 이 다툼이 있었습니다. 아주 큰 갈, 갈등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세상 법정에 이제 고발한 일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선도할 그 교인들이, 그래서 이 법 위에서 있어야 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서로 고소하고 이게 고발하는 그 행태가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볼 때, 교회의 그 모습들을 볼 때, 교인들의 그 모습들을 볼 때 그 행태가 아무런 덕을 끼치지 못한다라는 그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구태여, 굳이 불의한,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을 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그걸 성도들 안에서, 교회 안에서 너희들끼리 그걸 해결을 하지 못하고 그 문제를, 집안에 있는 문제를 밖으로까지 다 갖고 나가가지고 온 동네방네 다 우리 이런 사람들이라, 이런, 이렇게 우리는 싸워도 이런 식으로 싸운다. 우리도 너희들하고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그렇게 불의한 자들 앞에서 그것을 서로 고발을 하고 그러는 것이냐. 이 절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없느냐. 서로 섭섭하고 쌓인 것이 있으면 아니 말씀으로 해결을 하고 서로 어? 부둥켜 안고 어, 기도를 하면서 그것을 예, 풀어가야 할 일이지, 툭하면 고소하고 어? 고발을 하고, 아니 세상 이들이 교회를 볼 때 이거 어떻게 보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서는 그런 일을 봅니다. 교회 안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사람과 사람이고 이제 관계가 있, 있다 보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때로는 교인들끼리 서로 미운 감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풀지를 않아요. 물론 그걸 세상 법정까지 갖고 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게까지는 않는데, 그런데 그 감정을 풀지 않고 그대로 가요. 그래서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서로 아는 척을 하지 않아요. 인사도 하지 않아요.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그냥 소주라도 먹으면서 어, 술이라도 나누면서 그냥 풀자라고 하면서 풀린, 푸는데, 어떻게 어? 교인들은, 교회를 다니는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감정을 서로 풀질 않느냐. 아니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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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그거, 소주잔 그거보다 예수의 피가 그보다 예수의 피로 묶인 그 사람들이 그보다 못해서야 되겠느냐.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도 그 갈등의 그 문제와 이런 것들을 우리도 그 말씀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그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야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도 그 갈등 가운데서도 그 우리의 그 마음이, 우리의 그 관계성이 그 가운데서도 이 빛과 소금으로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그 갈등을, 해묵은 그 갈등을 풀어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 우리가 어떻게 그 세상에서 있는 그 커다란 그 갈등을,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가 있겠냐. 이 절에 보니까 작은 일이라고 했죠? 작은 일. 이 절에 보시니까 뭐 그렇게 큰 일도 아닌 거라는 그 짐작이 되죠. 이 본질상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님에도 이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서로 죽일 듯이, 응? 못 잡아먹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이 고소, 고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인들 간의 그 다툼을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면 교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겠는가. 여러분 지금도 뭐 그런 일들이 왕왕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뉴스로도 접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함께 예배드리고 밥 먹던 교인들이 서로 갈라져가지고 고소와 고발을 하고 심지어 용역을 동원을 해가지고 싸우고, 그래서 그것이 지나가는 사람들, 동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그 모습이 다 보이고, 또 언론은 잘 됐다 해가지고 그냥 와가지고 취재하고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 뉴스에 나오고. 요즘은 또 에스엔에스에 또 그런 것을 또 올려요. 뭐 또 서로 막 그러면서 또 에스엔에스는 뭐 또 설전을 하고, 그래서 더 잘 알려주고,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는 그리스도인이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이제 말씀을 짚고 넘어갈 것은, 이 에스엔에스와 같은 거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오히려 사역자들이라는 사람들이 막 이런 문제들을 막 이렇게 퍼뜨립니다. 그래서 뭐 썩었다, 부패했다 막 그러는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 우리가 교회 서신들을 이렇게 한번 쭉 보십시오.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바울 서신들을 쭉 보십시오. 정말 이 고린도 어저께 우리가 뭐 그 봤듯이 정말 막장 드라마 같은 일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교회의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방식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어떤 식으로 합니까?
자신이 교회에 대해서 막 개혁해야 된다 하면서 자신이 훨씬 더 의로운 사람이고 자신은 더 거룩한 사람이라서 마치 그렇게 반사 이익을 누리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아닙니다. 마음을 다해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이 서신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향한 정말 애정과 깊은 그 고통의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거기다가 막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마치 자신은 괜찮은 것이냐, 직업적인 개혁가들처럼 그렇게 나가겠습니까? 정말 마음으로 아파하고 오히려 그를 향해서 기도하고 그 해결할 방법을 그렇게 더 그 안에서 해결하려고 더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에 우리가 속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그런 모습들에. 육 절을 보십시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차라리 당해주는 것이 낫지 아니하겠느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 잊지 말라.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 자매로다. 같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부름을 받은 한 소명의 식구들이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살다 보면은 왜 억울하고 우리가 이 분한 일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때로는 그 수욕과 분함을 우리가 참지 못하다가 행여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는 않는가? 않을까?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를 하라고 이 세상 가운데서 보냄을 받았지, 전도를 막으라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보냄을 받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 여러분 싸움을 했어요. 가족 간에 싸움을 했고 그것이 이웃과 사람들한테 다 알려졌습니다. 밖에 사람들에게 알려져 봤자 여러분 그게 해결이 됩니까? 흉만 보지, 흉만 보지 해결해 주질 않습니다. 이처럼 교인들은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게 작은 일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보시니까. 그러니까 본질적인 부분도 아닌데 이 감정 싸움이 크게 번져간 것으로 추측이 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충분히 교인들끼리 서로 참고 용서할 수가 있는 일인데 그렇지 못했던 것이에요. 당신 나한테 뭐라고 했어? 어쭈? 나 당신 모욕죄로 고소할 거야? 뭐 이를테면 이런 식이 아니었겠는가. 바울은 이런 혈기를 조절하지 못하고 이 교회를 싸움터로 뒤집어 놓는 교인들을 가리켜 불의한 자들이라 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의를 다음에 죄와 같은 선상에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불의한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구절입니다. 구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이거는 이제 동성애를 말하는 것이죠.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속여 빼앗는 자들, 사기를 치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를 함께 같이 그 동일 선상에서 이 죄와 함께 같이 그것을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인데 우리가 그와 같은 갈등을 서로 간의 그 감정 싸움을 조절을 하지 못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이 얼마나 이 복음이 전해져 나가는 것을 막게 되는가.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인가 라는 것을 음, 지금 이 서신을 통해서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 고린도 교회의 어제의 그 참 행적과 지금 오늘에 벌어지고 있는 행적을 보면은, 야, 이게 초대교회가 이런, 이런가? 아니, 이, 이, 이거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죠? 근데 저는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이런 교회를 빨리 문 닫아도 모자랄 텐데. 그렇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 야, 너희, 너희, 야, 너희 같은 고린도 교회는, 야, 너희는 교회 아니야. 이건 막장이야. 너희들이 무슨 교회야. 다 나가 하면서 문 닫아버리게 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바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향한 그 애정과 그 사람들을 향한 그 애정, 죄인들을 향한 그 애정이 있는 거예요. 피값으로 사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도 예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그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절한 그 마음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해 주셨던 그 자기 같은 사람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사도로 이렇게 보냄을 받았는데, 내가 어찌 저 고린도 교인들이 저런 것이 있다, 저렇게 행함을 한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저들을 그냥 내어버릴 수가 있겠는가 하면서 그에게 감동을 주셔가지고 이 고린도 전후서의 이 서신의 말씀이 정말 이 주옥 같은 이 말씀이 쭉 전해지게 된 것이죠. 저는 오히려 그래서 이 죄악된 행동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긍휼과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긍휼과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고 해서 그를 계속 악용을 하고 우리의 죄를 덮는데 그것을 쓴다라는 것은 그거는 나쁜 것이겠죠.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죄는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수욕과 그 분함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어떤 방법이 지혜로운 방법입니까? 그리고 지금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하나님의 그 긍휼과 그 은혜를 내가 받았다라는 것을 나는 지금 깨닫고 있습니까? 그래서 세상 속에서 우리, 즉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 소명인들은 어떻게 생활 가운데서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온전히 묵상을 하시고 또 적용을 하시고 어, 삶 가운데서 또 복음의 사람으로서 또 살아나가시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